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어, 오랜만에 의뢰자라고 해야 되나요? 음, 잠깐만. 이분과 함께 많은 대화를 나누고요. 이분의 감정, 심정, 그리고 생각은 어떤지 저희가 좀 이야기 나누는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실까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오!
아까
네, 또 정말 귀여운 아기가 이렇게 저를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아, 죄송해요. 우리 애가 저기 뭐야.
아닙니다.
좀 징그럽게 생긴 사람을 보면 좀 이렇게 많이 <laughs> 짖는 편이어가지고.
아우, 그렇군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사진이랑 되게 다르세요.
네. 어우, 네. 맞아요. 늘 티비에서만 보다가 저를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되게 달라요.
그런
콧구멍이 이렇게 가로로 되게 커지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컨셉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되게 인상이 세시다. 뭐 일단 뭐 차려드리려고.
오!
네, 뭐 티 괜찮으세요?
웰컴 드링크 말씀이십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네네.
사랑합니다. 네.
덕순 조용. 덕순 사회생활 잘해야 되는 거야.
우리
너 그런 거 봐도 저렇게 짖으면 안 되는 거야. 참을 줄도 알아야지. 덕순아, 좋은 것만 보고 살 수 없어 세상은.
네, 정말 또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집에.
아, 네. 미가나무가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왜 이렇게 시들시들해졌죠?
이제 <laughs> 아니 이게 이제 이 철이 지나서 얘네가 이제 다 떨어지고 나서 다시 일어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제가 봤을 땐요, 우리 어머니께서 사랑을 주지 못한 겁니다.
네. 어.
차별을 혹시 줬습니까?
아니요, 차별은 전혀 주지 않았어요.
음, 이 사랑은요, 고루고루 줘야 합니다.
아, 네. 네, 그렇다고요. 일단 제가 티를 좀 준비해드릴게요.
음.
좋아하시는 뭐 티 있으세요?
저는 얼그레이 티를 좋아합니다.
을, 을그레이요?
얼그레이 티는요, 이 뇌 환기에 좋고요, 정신 심령에 좋습니다. 이렇게 또 어, 손님이 오자마자 티를 냅다를 또 이렇게 차리는 게 정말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번 큐형님 저기 뭐야? 아, 큐형, 어, <laughs> 죄송해요.
큐형이 누구죠? 큐형이 누구죠? 예.
아, 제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옛날에 저기 뭐야 못된 사람한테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릴 때 제가 목덜미를 한번 때린 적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나서 미안하네요, 그 친구한테.
네네네. 네네네. 어, 그때 그 몇 년 전이죠?
그 친구 한 십삼 년 전에 어떤 애를 너무, 네, 너무 오래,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친구가 나쁜 짓을 했는데 큐형한테.
아, 되게 오래됐네요. 네네네.
근데도 좋다고 막 따라가고 막 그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어머머머머.
궁금해요. 연애, 연애하는 데 있어서.
네?
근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걔가 좋다고 막 가는 거예요. <laughs> 어, 표정이 지금 되게.
어머머머, 그랬군요.
<laughs> 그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laughs> 아마, 예. 그런데요, 그때 그 시절 그 아이도 아마 사정이 있었을 겁니다.
네. 네. 어떤 사정이 있을까요?
그때는 한 이십 대 초반 아닐까요? 그쵸?
네.
아무래도 가장 순수했던 어린 날의 기억이 아닙니까?
어, 되게 그 상황을 <laughs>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적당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어, 되게 겪어보지도 않으셨는데 역시 공감 능력이 뛰어나셔서 그런지 그 상황을 완벽히 이해하고 계시네요.
어, 그럼요. 그럼요. 그 아이는요, 그때 아마 많이 슬퍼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이 성장했을 거고요.
아, 성장하셨나요?
많이 배웠을 겁니다.
그럼 지금은 그 친구 연애를 잘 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하는 방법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저 이제 아 지금 음,
차가 언제 나왔나? 언제 나올까? 자, 그럼 지금부터 많은 대화와 그리고 우리 또 그림 좀 이야기를 네, 나눠보는.
음, 음. 뭐 드시면서 하세요.
어, 좋아요. 그래서 치즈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고르곤졸라 바게트예요.
음, 졸라서 만드나요? 그리고는 졸라? 음, 졸라 졸라 가지고 졸라 졸 조르는 건가요?
<laughs> 이거를 캐릭터에 심취해야 되는지 아니면 막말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맘 가는 대로 하세요.
네.
정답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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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먹방 여기까지 하고요.
네.
자, 지금부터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근데 되게 도구가 많네요.
도구는요, 다 이용하는 겁니다. 네.
아, 뭐 지어낼 말이 없으신가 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업무식에서 그림을 그릴 건데요.
네.
자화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전문적인 건가요?
아, 그럼요.
아니면 아, 그래요?
네.
뭐 결과가 나오긴 하는 거예요?
그림 아트엔요, 정답이 없습니다. 그냥 본인의 감정, 생각, 많은 것들을 그냥 이 도화지라는 종이 한 짜가리에 마음대로
세로로 하나요?
그것도 자유입니다.
음.
한번 마음대로 찌끄려 보세요.
네.
네, 좋습니다.
시원시원하죠?
편안편안하게 그려보세요. 그림을 얼마 만에 그리시는 겁니까?
저는 한 그림을 근데 잘 낙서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아, 평소에 낙서를 하십니까?
네, 네, 그냥 이렇게 네, 메모지 같은 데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림 이렇게 낙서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음. 음. 그 낙서는 어떤 걸 위주로 그리시나요?
그냥 지금 상황을 그리는 편이에요. 아, 여기 앞에 보여지는 거를 이렇게 음, 네.
어. 아, 그대로. 음. 그 낙서를 하면은 기분이 좋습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편안한 거죠. 뭔가 그 아무 잡생각 없이.
음. 어, 생각을 비운다.
음.
음. 그럼 평소에 약간 생각이 좀 많으신 편입니까?
아니요, 생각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
음.
하나 생각할 때 빠르게 깊게 하는 편이에요.
어, 그렇구나.
어떤 일에 있어서 빨리 깊게 하다 보니까 머리를 되게 많이 쓰는 거죠.
음.
머리가 너무 한 번에.
그러면 빨리 하는 만큼 그 생각에 대한 어떤 그런 도출, 그런 결론도 빨리 좀 짓는 편입니까?
네. 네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코가 항상 어렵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음, 아무래도 제가 <laughs> 코가 좀 높은 편이잖아요.
예. 음. 선을 쓰는 게 굉장히 예, 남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남다르다. 음, 음,
유난히 느낌도 있고요. 예, 다양한 여러모로 많은 걸 내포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음,
옆에 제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네, 그리시면 됩니다.
음. 저를 표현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자유롭게 부담 없이.
네, 그림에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오, 어떤 지금 재료를?
물티슈예요.
어, 물티슈까지.
네, 됐습니다.
어, 끝입니까?
네.
네, 끝이 났군요.
네.
어, 그림을 정말 잘 그리세요, 생각보다.
그래요?
네. 자, 지금부터 그림에 대한 좀 설명을 조금 부탁해도 될까요?
제 모습은 스케치만 했어요.
네. 어, 이유가 있을까요?
모든 상황에 있어서 이렇게 바뀐다, 뭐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 뭐 어떤 거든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지낸다, 이런 거를 좀 표현해볼까 싶어서 그렸고요.
네. 음. 네. 어, 네.
이런 스케치처럼 완벽히 선은 완벽히 있는데 그 안에 이제 색깔이 정해놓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렸을 땐 이게 좋은 건 줄 알았어요.
네. 음.
음.
어.
차라리 혼합돼 버리면 그런 것들이 어, 혼합된 사람이다, 쟤는 또라이다, 되게 또라이 같아 얘, 뭐 큐형 만날 땐 이렇고 조도 만날 땐 이래, 막 이럴, 이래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러면 또라이라는 저의 딱 형태가 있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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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큐형 났을 땐 또 또라이 같고 조대형 났을 땐 또 되게 웰빙한 사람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나도 좀 이렇게 되게 어, 단순하고 투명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하면서 이 그림을 좀, 이건 제 상태를 그리는 거였으니까.
네. 단순해지고 싶다. 음. 음. 네네, 맞습니다.
네.
녹색이 있으면은 녹색이 되어버리는 헤어몬 씨.
음.
그리고 레드 옆에 있으면 레드가 되어버리는 헤어몬 씨. 그런데요, 이게요, 이거 자체가 우리 헤어몬 씨의 매력이에요.
음.
누군가와 어울렸을 때 그 사람과 어울리고 또 이 사람과 어울렸을 때 이 사람과 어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요 좋은 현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나는 되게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다.
음.
음, 나는 문어 같은 사람이다. 되게 유연하다. 좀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조금 더 자신의 그런 정신에 좀 더 건강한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어, 간단하게 아까 QYOUNG 씨 말씀하신 QYOUNG 씨 한번 그려볼까요?
네. 아, 큐형님이야.
네. 네. 그 친구가 굉장히 잘생겼나봐요. 눈도 크고.
되게 뭔가 되게 빡, 빡, 빡 이렇게 생겼어요.
빡이 뭐죠?
되게 빡 생기고 빡 생기고 뭔가 딱 서로 눈을 마주쳤을 때 눈을 피하게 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생겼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음.
굉장히 공을 들이시네요. 정말 좋아하는 친구인가 봐요.
음. 아니 아니 이거를 좀 잘 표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그렇군요. 왜 저를 보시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 둘이 좀 이렇게 옆으로 되게 긴 스타일인데 또 두꺼워요.
그래요. 네.
보통 옆으로 길면은 위아래는 좀 이렇게 얇거나 아니면 위아래가 두껍다면 옆으로 좀 약, 작거나 이렇거든요.
네.
근데 위아래로도 크고 양옆으로도 크니까 뭐랄까 되게 외계 생물 같달까?
네. 오.
매력 만점이군요. 그 친구가.
네, 되게 부담이 엄청 돼서 매료당한다.
음. 그럼 그분과는 어떻게 친구가 되신 거예요? 네.
저는 그 친구가 이거 많이 말했는데 그 친구랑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았어요. 너무 이렇게 빡세거든요. 그 어렸을 때부터 인플루언서여가지고 되게 오래된 인플루언서예요, 사실은.
어. 네.
근데 그 친구가 저랑 친해지고 싶다고 제 치, 친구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혹시 친구 할래? 걔랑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아니 나 괜찮아. 그땐 제가 되게 내성적이었거든요.
음. 이십 대 초반 때이시군요.
네.
네.
그랬는데 그 친구가 그냥 냅다 갑자기 페이스북에 뭐를 올렸는데 갑자기 그냥 찾아온 거예요, 저를.
네.
그러더니 갑자기 안녕? 막 이러면서 어, 너 페이스북에서 봤어? 막 이러면서 그냥 친하게 지내자 막 그러더라고요.
네. 당돌했군요.
네, 되게 당돌한 스타일이었어요. 이게 귀 같겠지만 귀가 아니라 이거는 광대예요. <laughs>
광대를 또 이렇게 강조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그 친구가 아무래도 광대가 좀 되게 커요. 음.
어. 광대처럼 또 사람들에게 웃음을 많이 주기도 하나 봐요.
아, 네. 그래서 광대가 큰 거였구나.
오, 일리가 있네요. 네.
몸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분이.
그래도 그 기본이 이렇게 뭐랄까 되게 옹졸한 몸인데 암만 운동해봤자 뭐 땅콩이 감자가 감자 크기만큼 될 수는 없잖아요.
음.
뭐 그런 그거 같죠.
음. 음.
그래가지고 네.
다 그렇습니까?
아, 맞다.
오.
이걸 빠뜨렸네. 약간 이쪽에 살짝 이렇게 뭐야 요거가 있어요.
음.
음, 아, 어머, 눈썹이 없어가지고 좀 어색했구나. 어머, 사진 같네요.
음. 이 친구를 이렇게 그린 이유가 좀 상상을 하면서 그리셨나요? 네.
아, 이 친구는 일단 되게 선이 굵직해요.
상상을 좀, 네. 어, 선이 굵직하다.
뭘 하든 되게 굵직하고 뭘 하든 되게 요즘에 되게 세련되게 툭툭 하는 거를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툭툭하고 막 꾸안꾸 막 뭐 그거부터 해서 뭔가 뭐 인테리어를 해도 너무 빡세게 하지 않고 뭐 되게 러프하게 하잖아요.
네. 네.
되게. 근데 이 친구는 모든 게 빡세요.
네.
이 정말 이 굵은 펜처럼. 원래는 저, 저 그릴 때 이렇게 얇은 펜을 그렸잖아요.
네.
이 친구는 진짜 모든 게 이거예요. 모든 거가 뭐 집, 옷, 얼굴, 성형, 그리고 뭐 <laughs> 머리카락 뭐 이런 게 다 요런 굵게 굵직굵직하게.
음. 음. 성격도 굵직굵직하게 좋나 봐요.
제가 여기 옆에다가 표현을 할게요.
네.
누군가의 의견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제 의견이에요, 만약에.
네. 네.
그리고 이 친구가 의견을 내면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 그래서 저는 분명 안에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친구가 또 의견을 이렇게 냈어요, 의견을. 그래서 저, 제가 그 위에 의견을 내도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
음.
보세요. 근데 또 여기에 봐보세요. 근데 그 친구랑 저랑 잘 맞는 이유는 제 의견이 만약에 있어, 이렇게.
네.
근데 남, 다른 친구예요. 아, 안 맞는 친구야.
네.
안 맞는 친구.
아, 얘는 그러면 다른 제삼자 삼자인가요?
아, 이건 이제 이게 제 의견이에요.
네네.
근데 다른 친구가 옆에다가 이렇게 했어.
네.
그럼 요건 뭔가 되게 오히려 이 두 개의 선이 보여도 되게 뭔가 꼴보기 싫잖아요. 이 느낌이 보여지는 느낌이.
네.
근데 사실 요거는 되게 그냥 일관되잖아요.
네네.
뭐 뭔가 이렇게 불협화음도 없고 오히려 그 안에 없어져 버리니까 제가 뭐 요런 느낌이라서 그 친구랑 저랑 오랜 시간을 함께하지 않았나 오히려.
네. 음. 그러면은 뭐 이렇게 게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었나요?
아, 그쵸. 오히려 저는 그냥 어 그래 그래라 약간 이런 편이에요. 이렇게 제 에고를 막 의견에 담는 스타일 아니어서 어, 그래 뭐 지가 그러고 하고 싶은갑지 뭐 그래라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의견 충돌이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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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 보니까 그 친구랑 저랑 싸운 적이 아 그때 딱 한번 그 애인을 못 잊어가지고 막 계속 매달렸을 때 그때 예 그때 한번 한번 크게 싸우고 그 외에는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아까 말씀하신 거요? 네. 음. 그런데요, 우리 헤어몬 씨도요, 이 친구한테 그런 자신의 의견이나 어떤 그런 걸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아마 그분은 이렇게 덮지 않고 대화하려고 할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대화를 하려고 이제 제가 보세요 또 제가 그래가지고 어, 내 의견이야.
네.
어, 그리고 이건 내 생각이야. 이렇게 해요.
네.
그러면은 또 이제 QYOUNG님이 되게 오 그래 이게 네 의견이구나. 어 그래 네 의견 잘 들었어. 이런 느낌.
어.
음. 근데 보세요 다른 친구 어 이게 내 의견이야. 이렇게 하면 되게 이게 꼴보기 싫잖아요 이게. 근데
어, 약간 좀, 좀 이렇게 좀 약간 그 어긋난 느낌도 살짝 있고.
네, 어긋나기도 있고. 근데 요거는 어긋났는데도 되게 뭔가 아, 명확해가지고 그래라 알겠어 막 이런 느낌이랄까요?
네. 명확하다. 음. 음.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 불, 불편한 건 없다.
네, 불편한 거 없다.
음.
너무 잘 그리지 않았나요 근데? 솔직히?
네.
이거는 저기 뭐야 걸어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 집, 집에다가.
아, 네. 그럼 제가 이거 제가 QYOUNG 씨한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뭐 이 좋은 점 없었나요? 뭐 칭찬해주고 싶은 거.
<laughs> 어, 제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십삼 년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십 대 초반이랑 중반 후반 이제 삼십 대까지 다 이제 어쨌든 같이 한 거죠.
네. 그죠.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되게 비슷했어요. 이 친구랑 그냥 둘 다 철도 없고 그냥 되게 칠레팔레 놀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좀 들고 애매한 어른이 됐을 때 이 친구는 이 친구가 아니라 QYOUNG은 똑같았어요.
네.
스무 살 때랑 스무 살 후반이랑 똑같았거든요. 스무 살 후반 때는 와, 야, 너 QYOUNG 너 그렇게 똑같지. 너 지금 그렇게 지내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 이제 나이가 있어. 너 이제 좀, 어? 너 좀 바뀌어야 돼. 우리 언제까지 이십 대 초가 아니야. 이렇게 막 해도 이 친구는, 아니, 잔소리를 해도 몰라?
잔소리 했군요.
왜? 난, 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왜 저래? 미친. 막, 막 이, 이런, 이런 톤으로.
지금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
네네.
어, 그렇군요. 네.
이런 톤으로 항상 일관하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스무 살 후반 때는 사실 와, 얘는 진짜 큰일 났다. 아, 내가 근데 뭐 누구를 저기 생각하냐.
음. 네.
어, 지 인생 지 거지. 포기 아닌 포기를 했었던 때가 있어요.
네.
이제 그렇게 애매한 나이가 되고 나서 이제 이십 대 완전 후반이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둘, 셋 막 이렇게 지났는데 근데도 그 친구가 똑같은 거예요.
네.
서른 중반이 돼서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생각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이 치-, 그 친구는 아, 정말 자기 인생을 살고 있는 거구나.
음. 음.
어렸을 때부터 자기 인생을 진짜 완벽히 설정하고 자기가 자기를 이해하고 그대로 살았던 거구나. 그래서 스무 살 때랑 서, 지금 서른 후, 중반이랑 똑같아요, 이 친구. 변한 게 아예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게 리스펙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이 친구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그게 어른스러운 거였구나.
음.
오히려 일관되게 진짜 똑같은 선처럼 지내온 게 되게 단단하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사, 서른 살 이제 한 중, 초중반으로 넘어갈 때쯤.
어. 음.
그래, 그랬어요.
음. 그럼 그 단단한 친구한테 뭐 기대된다거나 뭐 좀 의지가 된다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떤 상황이든 똑같이 행동을 하는 거예요.
네.
뭔가 저한테 엄청 큰 일이 있을 때조차도 이 친구는 야, 뭐 그래서 괜찮아? 응, 그래, 괜찮아. 뭐 먹으러 가자. 막 이렇게 하는 거가 그게 위로 아닌 위로가 되더라고요. 어, 믿음직하다라는 느낌이 되게 들더라고요.
음. 음. 약간 좀 진국이었나요?
그래. <laughs> 어, 그렇다, <laughs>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들어보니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예. 음.
음. 근데 제 치료가 아니라 뭔가 큐형님을 피하라는 치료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음.
저스 너무 귀엽다 지금 여기.
근데 정말 오늘, 어, 이야기 잘 들었고요.
네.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막 다양하게 이렇게 막 변신? 무슨 버전 무슨 버전 있는 게요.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거 되게, 네, 그건 좋은 겁니다.
네, 저도 좋아요.
그거를 되게 굉장히 긍정적인 그 마인드 생각하면은 굉장히 본인한테 그거는 장점 요소입니다. 정말 좋은 시간을 주셨네요. 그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네.
선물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쿠션이에요. 정말 좋은 글귀가 써있는, 한번 읽어보세요.
뭐예요? 과거에서 헤어나와 사람들을 헤아리는 멋진 헤어몬이 되기를. 어머 어머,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직접 만든 겁니다.
어, 빨아도 돼요?
안 됩니다. <laughs> 잘 간직하시고 버리시면은 저주가 걸립니다.
어, 빨, <laughs> 빨면 안 된다는 게 좀 크리티컬하네요.
네. 예, 그래서 얘는 약간 좀 그림 모시듯이, 예, 정말 간직했고 가끔씩 뭐 좀 약간 꿀꿀할 때 한 번씩 베고 자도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 세탁이 안 되는데 뭘 베고 자요.
어, 안 됩니까?
음. <laughs> 안 된다면서요.
음, 네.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 우리 헤어몬 씨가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밝은 긍정적인 그런 마음가짐으로 정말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대화와 오늘 그 미술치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주시는 게 아니었어요?
실은 이거 망할까봐 두 개 산 겁니다. <laughs> 작업하다가 어.
아, 그러면 다음 분 주세요.
아, 다음 분?
네, 다음 분한테.
아, 다음 치료하실 분.
네, 네.
어, 좋아요. 또 정말 이렇게 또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
음, 그 주호가 좀 필요해.
어떻게 오늘 좀 약간 좀 힐링 되셨나요?
어, 네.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걸 또 이렇게 끌어내 주셔가지고, 네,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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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뭐 힘든 게 있으면은 정말 뭐 이 친구들한테 뭐 다른 친구들한테도 마음이 편한 친구들한테 마음, 마음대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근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 다음 또 예약이 있어가지고요.
어, 지금 시간이 여, 아홉, 밤 아홉 시인데요?
저 새벽 세 시까지 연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요, 마음을 헤아리는 큐은영의 첫 번째 고객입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네, 선생님.
네.
얼마죠? 너무 싸시다. 이천 원밖에 안 하세요? <laughs> 어머, 어떡해.
네.
너무 싸요.
음.
이거 저거 뭐야, 사인펜 값도 안 나오겠어.
<laughs> 그죠.
<laughs> 아, 네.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은 값이 오르니까요, 저도. 예.
아, 네.
그 주변에 많은 소문 좀 내주세요.
아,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힘내시고요.
네.
어, 우리에게 밝은 미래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죠? 음.
감사합니다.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래요. 네. 네, 이렇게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상담을 마쳤는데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은요, 정말 아무리 열심히 살고 노력을 해도요, 가끔씩은 힘든 일도 있고요, 체면이 구겨지는 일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요, 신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어떤 그 신념을 가지고 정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우리가 밝은, 좀 더 좋은 생각만, 생각만 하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신이 아니고 사람입니다. 네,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러면 큐은영의 상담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오늘 상담 어땠어?
어, 오늘 상담이 되게 생, 사실은 처음에는 이렇게 오신다 그랬을 때 상담이라고 사실 생각 안 하고, 아, 또 촬영하러 오네. 아, 또, 어, 미친 애처럼 저거 꾸미고 오겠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뭔가 진짜로 이렇게 찍다 보니까 되게 상담이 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아리송하다. 뭐 마음이 편해졌다. 실제로 이게 참 웃긴다. 이게 아닌데, 어? 좋은 시간이었고 더 많은 편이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상담이었어. 아무튼 고마워. 안녕.